오늘의 오십오 초 지오메트리대쉬! 오십오 초를 처음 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리뷰가 아니라 소개입니다. 아무튼 이 게임은 유료 무료 버전으로 나뉘는데 유료 버전은 이천백 원이면 싹 가능하고 무료 버전은 광고를 활짝이면 즐길 수 있습니다. 딱 게임에 들어가면 뭔지 모를 영어들이 오지게 반겨줘요. 머가리가 나쁜 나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 재생 버튼 같은 걸 누르면 되는구나 라고 이래서 게임에 들어갔었죠. 스테이지는 십삼 탄까지 나왔는데 굉장히 적어 보이죠? 실제로 일, 이 탄은 뭐 그냥 뭐 손가락이 달려있다 그러면 깰 수 있는 난이도에 속해 있습니다. 매탄마다 유사한 오브젝트가 오지게 나오는데 갑자기 비행기를 타고 날아다닌다든지 가만히 있으면 점프를 한다든지 해요. 무엇보다 소름 돋았던 번 비행기 새끼 카멜레온 디엔에이를 이식했는지 막 바뀌는데 별거 없지만 집중하는 나에게 눈뽕을 선사해준 게 난이도에 영향이 끝나지 못해요. 마지막 탄을 잠깐 해봤을 때는 과연 사람이 깰 수 있는 난이도인가? 요거 만든 놈은 대체 무슨 생각인가? 뇌를 끄집어서 연구를 하고 싶은 게임이에요. 게다가 자신의 취향에 맞게 캐릭터를 꾸밀 수 있고 이 제작자가 한글을 좋아하는지 더라는 캐릭터도 할 수 있습니다. 세종대왕님 만세! 게임을 하다 보면 광고가 짜증나게 나오는데 브롤스타즈라 참았어요. 아무튼 계속 달리다 보면 에이씨.